캄보디아 내 한국인 대상 범죄, 경찰청이 총력 대응에 나섭니다. 최근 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노린 범죄가 잇따르면서 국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는데요. 경찰청이 국제공조 역량을 총동원해 대응에 나섰습니다. 주요 대응 내용. 1. 한- 캄보디아 양자회담 개최. 다음 주 국제경찰청장회의에서 코리안 데스크 설치 등 협력을 본격 논의합니다. 2. 현지 수사 공조 강화. 국과수와 함께 현지 부검을 추진하고 국가수사본부장이 직접 캄보디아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3. 공동대응팀 확대 운영. 한국인 대상 강력범죄에 대응하기 위한 캄보디아 범죄 피해 공동대응팀을 확대합니다. 4. 국제공조 네트워크 출범. 인터폴, 아세아나폴 등과 함께 초국경 범죄 합동작전을 전개합니다. 5. 해외 경찰 영사 확대 배치. 한국인 범죄 피해가 잦은 지역에 경찰 인력을 늘리고 대응 역량을 보강합니다. 경찰청은 국민이 안심하고 해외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끝까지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외에서도 국민의 안전, 경찰청이 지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경찰청 보도자료 참고, 구독과 좋아요 필수.